정부가 다시 한번 칼을 빼들었습니다. 조정대상지역 해제 결과입니다. 인천, 세종, 광교, 동탄, 수지 등 대부분 지역의 규제가 풀렸습니다. 서울과 과천, 성남의 분당, 수정, 하남, 광명만 남았습니다. 지난 유월, 구월 꾸준히 규제지역 해제를 발표했는데요. 이번에는 서울과 수도권 일부만 빼고선 전부 해제했습니다. 경기도 전역, 인천, 세종까지 규제지역에서 해제됐습니다. 이제 남은 곳은 서울, 과천, 성남의 분당과 수정, 하남, 광명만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이 유지됩니다. 조정대상지역에서 풀리면 여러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엘티브이가 늘어나고요. 분양권 전매 제한도 없어집니다. 또 청약도 세대원 등 가능해지고요. 세금 부분 덜 빡빡하게 됩니다. 이렇게 부동산의 사이클이 있고 정책에도 사이클이 있는데요. 요새 부동산 시장이 안 좋고 집값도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이를 막는 대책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늘 그래왔고 항상 반복되죠. 이번 조치로 수도권 주요 거점이나 세종에서 집 사기가 좀 더 수월해졌습니다. 거래 활성화를 기대해 볼 수는 있겠지만 당장 영화처럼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긴 힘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은 너무 높은 대출 이자를 걱정하고 있고요. 좀 더 고민이 많은 분들은 레고랜드, 흥국생명, 미국 에프티엑스까지 내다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럴 때일수록 무주택자 내 집 마련에 참 좋은 시기지만 조금 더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고금리 한동안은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집을 사서 대출을 받더라도 일, 이 년 너끈히 버틸 수 있는 그런 체력이 있는지 스스로 평가해 보시고요. 부동산에 지금 당장 영향을 주긴 어렵겠지만 레고랜드나 흥국생명, 또 오늘은 가상화폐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충분히 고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워낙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고 위험하기 때문에 다른 조치도 발표했습니다. 건설 피에프 대출해준다는 얘기도 있고요. 사전청약 물량을 줄이겠다고 합니다. 또 주택임대 사업자 꾸준히 얘기가 나오는데 개편 아마 부흥책이 될 것 같고요. 줍줍할 때 거주지역 요건 폐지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부틴이었습니다.